지난 21일부터 이틀간 서울에서는 제2회 AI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28개국 과학수장들과 14개 글로벌 IT 기업들이 한데 모였는데요. 21일에는 안전과 혁신, 포용적 AI를 위한 서울선언이 채택됐고 이튿날에는 서울선언의 연장선으로 14개 기업들이 안전한 AI를 위한 서약에 합의했습니다. 바로 AI 안전서약이죠. 자세한 내용 키워드 이슈에서 전해드립니다. 인공지능, 즉 AI는 이제 우리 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특히 생성형 AI인 챗GPT 출시 이후 다양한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AI를 이용해 손쉽게 음악이나 글, 그림 등을 만들어내는 등 생활이 점점 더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발달하는 만큼 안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저작권이나 윤리 문제는 기본이고 딥페이크를 이용한 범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AI 기술로 특정 인물을 합성한 영상 편집물인 딥페이크는 각종 범죄에 악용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음란물에 특정 얼굴을 합성한 성범죄에 악용되고 있으며 가짜뉴스나 사기 등에도 쓰입니다. 실제로 방송통신위원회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11월까지 국내 딥페이크 성적 허위 영상물에 대한 차단과 삭제를 요구한 사례는 약 6천여 건으로 2년 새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 때문에 AI에 대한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꾸준히 제기됐는데요. 이를 위해 AI 안전서약이 맺어진 거죠. 오픈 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등 14개 글로벌 IT 기업이 협의한 안전서약의 기본 골자는 안전한 AI 개발인데요. AI가 생성한 콘텐츠에는 워터마크로 구분할 수 있게 하고 또 기업이 만든 AI의 위험 수위가 높다고 판단되면 기업은 스스로 서비스 배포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기업들은 개별적인 AI 안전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네이버는 AI 안전 프레임워크를 공개하겠다고 밝혔고 LG는 유네스코와 손잡고 AI 윤리 플랫폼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국내에서는 이를 뒷받침할 명확한 AI 관련 제도가 아직 없다는 점입니다. 유럽과 미국에선 이미 지난해부터 AI 생성물에 워터마크를 표시하는 등의 규제를 적용했지만 국내에서는 관련 논의가 답보 상태입니다. 전 세계 주요국이 AI 제도 정비에 나서는 가운데 국내 AI 기본법은 국회에 계류된 채 폐기될 예정이고 새로운 법안이 나와도 법안 통과까지는 1년 가까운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AI가 국가 경쟁력으로 이어지는 요즘 관련법이 빠르게 필요한 상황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AI, 관련 업계의 책임감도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키워드 이슈 전해드렸습니다.